안녕하세요. 압구정지기입니다. 어, 오늘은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어, 토지거래 허가를 어떻게 받아야 되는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토지거래 허가 관련돼서 문의도 많고 그 절차나 내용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오늘 어, 토지거래 허가 관련돼서 어떤 서류들을 준비를 해야 되는지 또 어떤 내용들을 기재를 해야 되는지 어, 쉽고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보시죠. 자, 먼저 토지거래 계약 허가 신청 서류부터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그 총 일곱 가지 서류가 있는데요. 그 첫 번째 토지거래 계약 허가 신청서. 당연히 어, 허가를 받아야 되니까 어, 신청서를 작성을 해야겠죠. 그리고 두 번째 토지이용 계획서. 네, 그 토지를 취득을 해서 어떻게 이용을 할 것인지 그런 어, 계획서를 어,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주택 추가 취득 사유 등 소명서. 어, 이것은 기존의 주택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어, 기존 주택을 처분을 할 것인지 아니면은 임대를 놓을 것인지 이런 내용들을 어, 작성을 하는 서류이고요. 어, 네 번째 임대차 계약 종료 확인서. 어, 이것은 어, 취득하려는 주택이 임대 중에 있을 때 그 임대가 언제 끝나는지, 어, 그러니까 주택을 취득한 후에 입주할 수 있는지 그런 거를 확인하기 위한, 위한 서류입니다. 요것도 같이 보시고요. 그리고 다섯 번째 토지 취득 자금 조달 계획서. 어, 이것은 어, 그 이 주택을 취득하는데 어, 자금 조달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것도 어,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여섯 번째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동의서. 예, 이것은 그 취득하려는 그 소유권 이전하려는 본인뿐만이 아니고 그 가족이라든가 뭐 이런 그 가족 세대원들의 어, 부동산, 주택 이런 그 어, 소유 상황을 파악을 해서 어, 그 허가 여부를 판단을 하는데 어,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 작성해서 제출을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일곱 번째 부동산 거래 신고 어, 위임장. 어, 이것은 뭐냐면은 그 토지거래 허가 신청할 때 그 양식은 어, 매도자와 매수인이 두 분이 가셔서 하셔야 되지만은 대부분 저희처럼 공인중개사를 통해서 거래를 하신다면은 어, 저희한테 그 위임장을 작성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대신 어, 이렇게 구청에 신고서를 접수를 하게 됩니다. 뭐 물론 뭐 저희 공인중개사뿐만이 아니고 본인이 부득이 어, 가지 못할 경우 뭐 지인이라든가 뭐 위임받을 분이 계시면은 어, 그 분 앞으로 위임장을 작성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일곱 가지 서류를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 그 각 그 서류 내용하고 양식 또 어떤 내용을 작성을 하셔야 되는지 하나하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토지거래계약 허가 신청서입니다. 어, 매도인과 매수인의 인적사항을 적게끔 되어 있고요. 그 성명, 주민번호, 주소, 어, 전화번호까지 이렇게 기재를 하고요. 그 다음에 허가 신청하는 권리 내용을 작성을 합니다. 그래서 토지에 관한 사항에서 소재지, 뭐 압구정동 같은 경우는 압구정동 어, 몇 번지, 그리고 어, 지목에는 어, 법정, 현실 이렇게 돼 있는데, 보통 주택이 있는 그 토지의 지목은 대라고 합니다. 대. 그래서 보통 대라고 작성을 하고요. 그 다음에 면적 같은 경우는 어, 지분 면적, 아파트 같은 경우는 지분 면적을 표시를 합니다. 그 아파트가 어, 깔고 있는 전체 면적이 아니고 그 해당 동호수에 어, 해당하는 지분 면적을 어, 기재를 하는 거고요. 그 옆에 용도 지역, 용도 지구는 그 땅의 용도가 나와 있습니다. 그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을 어, 발급을 받아 보시면은 어, 용도 지역, 용도 지구라는 게 나오는데, 그 압구정동 같은 경우는 보통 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그리고 간혹 이 종 일반 주거지역이 있는데 그, 그 내용을 작성을 하시는 거고요. 어, 이용 현황은 그 토지가 어떻게 이용이 되고 있는가 쓰는 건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그냥 아파트 이렇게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래 토지의 정착물에 관한 사항이라는 내용이 나오는데, 종류 해가지고 이 토지에 어떤 정착물이 있냐 하는데, 그 아파트보다 좀 더 큰 범위의 공동주택이라고 표시를 하거든요. 그래서 종류에는 공동주택이라고 표시를 하고요. 정착물의 내용에는 아파트를 작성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전 또는 설정에 관한 권리 내용에서 어, 종류는 뭐냐면은 소유권입니다. 그러니까 소유권을 이전을 한다는 내용이고요. 내용에는 그, 그러니까 그 어, 종류 소유권을 어떻게 이전 설정하는 거라는 내용이 들어가는 거니까 여기는 매매입니다. 매매. 매매라고 작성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종류에는 소유권, 어, 내용에는 어, 매매라고 작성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아래 이전 또는 설정하는 권리의 내용에 관한 사항에서 소유권의 이전 또는 어, 설정의 형태에서 어, 소유권 이전이니까 소유권이라고 작성을 하는 거고요. 어, 그 밖의 권리는 이전할 게 없기 때문에 뭐 존속기간이나 뭐 지대 뭐 이런 거는 없습니다. 기재할 내용이 없고 뭐 특기사항도 특별한 건 없으니까 넘어가고요. 그리고 계약 예정 금액에 관한 사항 나오는데, 어, 토지가 어, 주가 되니까 토지가 먼저 나오고 그 옆에 정착물이라는 게 나옵니다. 그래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정착물이 아파트가 되겠죠. 그래서 토지 금액을 적는데 지목, 면적, 단가, 예정 금액 이렇게 나오는데, 지목은 어, 아까 그 말씀드렸듯이 보통 대, 대라고 쓰고요. 면적은 어, 지분 면적을 쓰는 거고요. 그리고 단가는 어, 이거를 저희가 그 처음에 그 토지거래 허가 받을 때 담당 공무원한테 그 문의도 하고 했지만은 단가가 정해져 있지는 않습니다. 뭐 평당 얼마에 계산을 했는지 그런 거를 보는 게 아니거든요. 뭐 얼마에 사고 팔았는지 보는 게 아니고 그 양식에 맞게끔 작성을 하는 게 중요한데, 그래서 보통은 그 공시가격이라고 나오는데 토지 공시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공시가격을 보통 적습니다. 그러면은 지분 면적의 공시가격을 곱하면은 그 아파트가 가지고 있는 전체 토지 지분 금액이 나오겠죠. 그 금액을 쓰는 거고, 그 전체 금액에서 그 토지 금액을 뺀 금액이 정착물의 금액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토지하고 정착물의 금액을 합한 금액이 예정 금액 합계가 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자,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어, 어, 몇 동 몇 호를 매, 매입을 했는데 그 면적이 지분 면적이 뭐 이십 평이다. 근데 어, 단가가 뭐 일억이 나왔다. 예를 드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십억이 되는 거죠. 그러면은 토지 가격이 이십억이 되는 거고, 뭐 아파트를 오십억에 매수를 했다. 그러면은 오십억에서 토지 가격 이십억을 뺐으니까 어, 삼십억이 정착물의 가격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해서 총 금액이 어, 토지하고 정착물에 어, 더한 총 합계 금액이 그 매수하려는, 취득하려는 아파트 어, 가격이 되는 겁니다. 금액이 되는 겁니다. 예, 이렇게 작성을 하셔서 아래 어, 매도인, 매수인 이렇게 서명, 이렇게 사인을 하셔가지고 어, 제출을 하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 토지 이용 계획서라는 겁니다. 그 토지를 어, 취득을 해서 어떻게 이용을 할지 그 계획을 작성을 하라는 어, 서류인데요. 어, 신청인의 그 매수자분의 어, 인적사항이 들어갑니다. 성명, 어, 생년월일, 전화번호, 주소까지 기재를 하고요. 토지의 현황해서 어, 그 소재지 지번을 먼저 씁니다. 압구정동 몇 번지 쓰고, 지목의 공부 현황 이렇게 나와 있는데, 대부분 그 주택이 들어있는 거는 대라고 어, 설명드렸죠. 그래서 여기에는 대라고 똑같이 쓰고요. 그리고 면적은 어, 지분 면적을 쓰는 겁니다. 그리고 토지이용계획 용도지역에서 어, 아까 설명드린 대로 뭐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 또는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 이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 어, 이제 건축물이 나왔네요. 이 토지 위에 정착되어 있는 건축물의 현황에서 용도는 아까 뭐라고 말씀드렸죠? 아파트가 되겠죠? 아파트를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바닥 면적 및 연면적은 그 저희가 등기부등본 이렇게 떼어보면은 건축물 대장이나 어, 등기부등본을 떼어보면은 그 건축물의 면적이 나와 있습니다. 그 면적을 여기다 작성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게 어, 토지의 이용 관리 계획에서 이용 목적이 나옵니다. 이용 목적, 매수자, 매수하고자 하는 구체적인 어, 목적을 적으시오. 그러니까 보통은 그 매수하고자 했을 때, 어, 목적 이유가, 어, 첫 번째 직장 관계로, 어, 작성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어, 내가 취직을 했다거나 아니면 직장이 뭐 압구정동 가까운데 뭐 강남 아니면 서울 어디로 뭐 이전을 했다거나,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자녀 교육 목적, 어, 교육 목적, 어, 내가 그 애들, 어, 교육을, 어, 강남에서 꼭 압구정동에서 꼭, 어, 하고 싶다 해가지고 자녀 교육 목적으로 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그 사업 목적을 또 쓸 수가 있겠죠. 어, 내가, 어, 사업을 하는데, 어, 압구정동 강남에다가, 어, 사업을 하고 싶다. 또는 기존에, 어, 사업을 어디서 하고 있는데 이번에 강남 압구정동으로 뭐 이전을 하고 싶다. 이런 내용을 쓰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이 세 가지 안에 거의 다 들어가시더라고요. 근데 뭐 본인의 특별한 사유가 있으면 작성을 하시면 되는데, 뭐 예를 들어 가지고 뭐 요양, 뭐 내가 병 치료할 일이 있는데 강남의 병원에 꼭 다녀야 된다, 뭐 이런 이유도 작성할 수 있겠는데, 뭐 아직까지 그런 걸 작성한 적은 없지만은, 어, 여튼 이용 목적을 명확하게 쓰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용 계획, 구체적, 어, 일정 등 포함. 그러면 이용 목적을 쓰셨으니까 이제 계획을 쓰셔야겠죠. 그러면은 여기서는 뭐냐면은, 어, 그 주택을 취득하고, 어, 직접 실거주해서 들어와서 거주를 하신다고 쓰시면 됩니다. 뭐 예를 들어, 어, 매돌, 몇 년 매돌 며칠, 어, 잔금일과 동시에 뭐 해당 주택의, 어, 입주 예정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쓰시면 돼요. 네. 그렇게 썼을 때 그 관련된 서류를 제출하거나 이러지는 않습니다. 어, 우선은 뭐 내가 직장을 이전하게 됐다던가, 뭐 내가 사업을, 어, 이쪽에서 이전을 한다거나 다시 사업을, 어, 신설을 하기로 했다던가 했을 때 뭐 관련 새로, 서류까지 내세요 이러지는 않습니다. 근데 그 당사자에게, 어, 확인 전화는, 어, 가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뭐 근래 뭐 경기도에서 사업하시는 분이 이번에, 어, 강남에 그 사업지를 뭐 옮기기로 했다 이렇게 쓰신 분이 계시는데, 뭐 구청에서 전화가 왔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뭐 누구누구니 뭐 이렇게 이번에 강남에 뭐 사업장으로 옮기실 예정입니까? 해가지고 아, 예, 이렇게 해가지고, 어, 본인 확인하고 이렇게 허가가 나온 케이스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그런 걸, 어, 뭐 꾸며서는 안 되시겠지만은 뭐 본인이 이렇게 목적이나 이렇게 그 소명할 수 있는 거를 충분히 준비를 하시면은, 어, 문제가 없이, 어, 넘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첨부 서류에서 필요할 때 주택임대차 계약 종료 확인서라는 게 있고, 주택 추가 취득 사유 소명서, 뭐 관련 허가 인가 승인 뭐 서류 등이 있는데, 이거는 또 뒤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그 서류 보실게요.
자, 이번 서류는 주택 추가 취득 사유 등 어, 소명서입니다. 기존 주택 소유자인 경우 해당 소명서를 작성 제출하되 기존 주택의 처리 계획은 허가구역이 속한 시, 군, 면, 연접 시군에 거주하는 매수자에 어, 한하여 어, 작성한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신청인의 인적사항을 적습니다. 매수인의 인적사항, 성명, 생년월일, 전화번호, 주소까지 기재를 하고요. 어, 기존 주택의 현황해 가지고 그 소재지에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현재 가지고 있는 어, 주택을 다 씁니다. 뭐 주택이 하나다 그러면 하나 쓰고, 뭐 두 개, 세 개다 하면은 다 쓰셔야 됩니다. 그런 다음에 그 당해 지역 거주 사유 또는 주택 추가 어, 취득 사유를 쓰셔야 되는데, 그 아까 전에 그 설명드렸던 토지 이용 계획서에서 말씀드렸던 뭐 직장 때문에 어, 주택을 취득한다든가, 어, 그 자녀 교육 때문에 취득을 한다든가, 어, 뭐 이런 걸 쓰시는 겁니다. 추가 취득 사유니까 이렇게 쓰시는 거고요. 두 번째, 이게 중요하거든요. 기존 주택의 처리 계획, 그러니까 기존 주택의 처리, 매매, 임대 등 계획을 쓰시는데, 어, 그러니까 유주택자, 기존 주택 같은 경우는 어, 압구정동 주택을 사신다면 기존 주택 처리 계획을 쓸 때, 뭐 내가 강남에 대치동에 집이 있다. 그러면 대치동에 집이 있는데 대치동 집을 어, 임대를 놓고 어, 들어올 계획입니다. 이렇게 쓰시면은 허가가 안 납니다. 전에 한번 이런 적이 있어요. 그 목동에서 어, 목동 아파트 가지고 계신 분이 어, 목동 아파트는 임대를 놓고 어, 자녀 교육 문제로 어, 이쪽에 오려고 한다 썼는데 안 됐습니다. 근데 예를 들어서 아주 먼 지역에, 뭐 예를 들어서 그 화성에 어, 주택이 있는데 어, 직장이 이쪽으로 이전을 해가지고 어, 기존 주택을 어, 임대를 놓고 올 예정입니다 했을 경우는 됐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차이냐, 새로 주택을 취득을 하는데 기존 주택이 연접돼 있으면은, 바로 가까이에 어, 있으면은 어, 임대 등을 통해 가지고 하는 경우는 안 되고요. 처분을 하셔야 돼요. 어, 기존 주택을 처분을 해야지 허가를 받을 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그 근래 뭐 어, 서울권 강남권에서 기존 주택을 처분하고, 뭐 서초구에서 어, 주택을 가지고 있는데 어, 처분을 하고 압구정동을 뭐 자녀 교육 목적으로 매수를 하고 싶다 해가지고 어, 허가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 뭐 경기도의 어떤 지역 같은 경우 어, 또 본인이 어, 그 주택을 매도하고 어, 직장 문제로 뭐 강남에 어, 매수를 하려고 합니다 해가지고 어, 또 허가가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기존 주택이 있는 분들은 매매나 임대 등을 목적을 쓰셔야 되는데, 바로 옆 동네라든가 인접해 있는 시라든가 이런 거는 어, 임대로는 안 되고 꼭 기존 주택을 처분해야지 허가가 나올 가능성이 어, 높고요. 어, 기존 주택이 있지만은 뭐 지방에 있다, 뭐 전라도에 있다, 충청도에 있다, 이런 분들은 처분까지는 어, 안 하셔도 됩니다. 그냥 뭐 기존 주택은 어, 임대 놓고 그 직장이나 교육, 뭐 사업 목적으로 강남, 압구정동에 어, 주택을 취득하려고 한다 하면은 허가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 명확히 써주시면 됩니다. 자, 네 번째 서류입니다. 주택임대차 계약 종료 확인서. 어, 이거는 취득하려는 주택이 어, 임대를 놓고 있는 경우 어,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셔야 되는데요. 부동산에 표시해서 소재지는 뭐 압구정동이 되겠죠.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몇 동 몇 호, 그리고 토지 건물 면적은 어, 등기상 면적 이렇게 나와 있는 거를 쓰시는 건데, 지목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대부분 대, 대라고 쓰시는 거고요. 구조 용도는 뭐 철근 콘크리트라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어, 면적은 그 토지 건물 면적, 토지 면적은 그 지분 면적을 작성을 하는 거고요. 건물 면적은 어, 등기부나 어, 건축물 대장에 나와 있는 면적을 작성을 하면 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임대차 계약 사항을 어, 적습니다. 계약 기간이 나오고요. 보증금, 임대 부분, 뭐 면적 등이 나오는데, 계약 기간에는 어, 몇 년 몇 월 몇 월부터 어, 시작되는 날짜를 적고요. 몇 년 몇 월, 음, 몇 일까지 해서 어, 종료되는 기간을 적는데, 어, 염두하실 게 여기서 어, 종료되는 기간이 꼭 그 임대차 계약서상의 만기일, 잔금일일 필요는 없습니다. 무슨 말씀이냐면은 허가를 받기 위해서는 그 허가받는 시점에서 보통은 한 이 개월, 삼 개월, 뭐 아무리 늦어도 한 사 개월 안에는 그 입주할 수 있는 상황이 돼야지 허가가 나오거든요. 근데 저희가 거래 시점에 임대를 놓고 있는 주택 거래 시점에 잔금일이 육 개월 정도 남은 그런 어떤 주택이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 거를 그 여기다가 어, 종료일을 지금부터 육 개월 후로 적으시면 허가가 안 나와요. 그러면은 그 늦어도 사 개월 안에 되는 시점에 작성을 해야 되는데, 그러면은 보통 임차인분들이 있는 집 같은 경우는 그 만기 전에 나가는 경우들이 많자, 어, 있잖아요. 그런, 그런 경우들 허가를 받고 계약을 할 수가 있는데, 그러면은 그 임차인과 협의돼서 허가를 받기 위한, 어, 계약 종료 시점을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때 이게 임대차 계약서가 첨부되거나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그 현재 임차인이 있다면은 임차인과 뭐 협의된 그 종료일, 어, 기간을 작성하셔도 되고, 아니면은 뭐, 뭐 임차인이 먼저 나가더라도 뭐 예를 들어서 임차인은 어, 일 개월 후에 나갔는데 우리가 뭐 잔금 시점을 뭐 삼 개월, 사 개월 후에 잡았다. 그러면은 뭐 종료 시점을 삼 개월, 사 개월로 접어, 적으셔도 되고, 뭐 일 개월로 적으셔도 되고, 단 뭐 임대차가 육 개월 이상 남았는데 육 개월 이상 적으시면 허가가 안 나와요. 그러니까 육 개월 이상 넘은 시점에서는 현 임차인과의 그, 어, 임대차 종료 시점도 협의를 보셔야 되는 거고, 그 날짜가 작성이 돼야 됩니다. 네, 그것만, 어, 어, 염두를 해 두시면 되고요. 뭐 보증금은 뭐 기존에 있던 거 쓰시면 되고, 임대 부분은 해당 동호수가 되겠죠. 그리고 면적은 어, 그 아파트 면적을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아래 그 임대인의 어, 인적사항이 들어갑니다. 성명, 생년월일, 주소, 전화번호에서 매도인이겠죠. 매도인의 인적사항이 들어가는 거고요. 임차인, 현 임차인의 어, 인적사항이 어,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하시는 거고요. 자, 그 다음 서류는 토지 취득자금 조달 계획서입니다. 그 일반적으로 주택, 아파트 취득할 때 가장 좀 어려워하면서 신경 쓰는 부분인데, 이 내용이 어려운 게 아니고 그 만에 하나 간혹 그, 어, 세무조사라든가 뭐 이런 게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금 출처에 대해서 조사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 항목을 좀 신경 써서 많이 보는 편입니다. 한번 보실게요. 그래서 토지 취득자금 조달 계획서 해가지고 어, 제출인의 매수인이죠. 성명, 주소, 생년월일, 전화번호에서 인적사항이 들어가고요. 그래서 그, 어, 취득하는 데 있어서, 그러니까 토지 취득자금이라고 했지만은 결국은 아파트입니다. 전체 금액을 작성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취득 자금에는 자기 자금이 있겠고 차입금이 있겠죠. 두 가지가 있겠죠, 크게. 그래서 자기 자금에는 어, 금융기관 예금액, 그 토지 보상금, 뭐 부동산 매도액, 주식 채권 매각 대금, 현금 등 기타, 소개 이렇게 나와요. 소개는 어, 자기 자금의 어, 전체 금액을 쓰는 거고요. 어, 차입금에는 금융기관 대출액, 그리고 사채, 뭐 기타 해서 차입금의 소개. 그래서 이 두 가지를 합계가 그 토지 취득자금, 그 아파트 전체, 어, 금액이 나오게끔 이렇게, 어, 맞추시면 됩니다. 그 가장 쉬운 거는 예금액하고, 어, 부동산 매도액이 사실은 가장 쉽겠죠. 본인이 기존에 가지고 있는 뭐 예금의 통장에 있는 금액이라든가, 어, 부동산 가지고 있은 게 있으면은, 어, 파시면 되니까 이게, 어, 가장 좀 쉽고 무난하고요. 뭐 토지보상금 받은 케이스는 많이 없고, 요즘은 주식, 어, 매각대금 많이 적으시더라고요. 요즘 뭐 그동안에 주식이 뭐 원, 워낙 강세장이었다 보니까 주식 처분해서 많이들 오시고요. 조금 신경 쓰는 부분들이 현금이에요. 현금. 현금을 뭐 몇천 단위는 뭐 이렇게 무난하게 쓰시는데, 뭐 현금 십억 이렇게 쓰면은 뭐 만에 하나 좀 소명을 하라고 나올 수가 있겠죠. 당신 뭐 현금 십억 어디서 났습니까? 뭐 이렇게 조사가 간혹 소명하라고 나올 수가 있는데, 뭐 현금 뭐 오천만 원, 일억 이 정도는 뭐 크게 문제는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은 많이 쓰시는 게 예금액, 부동산 매도액, 뭐 주식 매각대금 이렇게 많이 쓰신다. 그리고 차입금에는 예전에는 뭐 금융기관 대출, 대출도 됐고 뭐, 뭐 전세나 이런 거 기타 보증금을 안고 사는 경우들이 많아서 그런 거를 많이 활용할 수가 있었는데, 그게 아니다 보니까 요즘 일단 쓰시는 게 어, 사채 이렇게 작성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뭐 피투피라든가 캐피탈이라든가 이렇게 쓰시는 분들도 많습니다. 뭐 물론 어, 정당하게 조달을 했고 뭐 소명을 하시면 되니까 문제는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들을 여기다 쓰시는 거고요. 그리고 기타 내용에는 보통 뭐를 쓰냐면은 대여한 거 있지 않습니까? 뭐 그 부모님한테 받은 거, 뭐 아니면은 뭐 지인한테 받은 거 이런 대여를 쓰셔도 되고, 아니면은 증여, 뭐 증여 받은 게 있으시다, 뭐 이런 거 있으시면은 여기다 이렇게 작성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차입금에는 즉 내 돈 말고 뭐 남의 돈 받은 거, 빌린 거 이런 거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자기 자금, 차입금 합해서 총 금액을 쓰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서류는 행정정보 공동이용 사전동의서라는 겁니다. 어, 이용기관 명칭 서울특별시 강남구청에서 요거를 받는 거고요. 이용 사무, 이용 목적은 토지거래계약 허가 신청 어, 할 때 요거를 제출을 하는 건데요. 이거는 뭐냐면은 주택을 취득하려는 매수인 본인뿐만이 아니고 그 가족이라든가 그 한 세대를 구성하고 있는 그런 가족들의 부동산 어, 소유 여부라든가 이런 거를 전체적으로 파악을 해서 허가를 받기에 어, 충족을 하는지를 보시는, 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 들여다보는 게, 이거를 제출을 하시면 구청에서 들여다보는 게 주민등록 등본을 보고요, 가족관계 증명서, 뭐 분양권, 입주권 조회까지도 다 할 수 있는 거고요. 토지 소유 현황 조회까지 다 됩니다. 그리고 건물 소유 현황까지도 조회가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작성할 때 만약에 그 부부, 부부가 있으시면 뭐 단독 명의로 하시더라도 뭐 결혼 생활을 하고 계시다 그러면은 배우자까지도 요거를 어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 뭐 내가 주택을 소유하고 있지 않아도 그 배우자의 어떤 주택 소유 여부까지 다 살펴본 다음에 허가가 나옵니다. 네, 그러니까 요것도 제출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자, 마지막 서류가 위임장입니다. 이거는 굳이 뭐 본인들이 매수인 매도인 본인들이 직접 뭐 구청에 방문하셔서 신청서를 제출하시면은 요거는 작성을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은 보통 이제 저희가 공인중개사가 위임을 받아서 저희가 일괄적으로 어, 신고 접수를 하거든요. 그래서 저희한테 제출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위임인의 인적사항에서 어, 넣으시면은 이제 매도인 매수인이 각자 여기다 작성을 하시는 거고, 어, 수임인의 인적사항에는 이제 제가 되겠죠. 음, 저한테 어, 위임을 한다는 내용이 되고요. 아니면은 누군가 뭐 가족분한테 접수를 좀 해달라고 하면 가족분을 이렇게 위임, 수임인으로 작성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위임한 부동산의 표시에 그 강남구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몇 동 몇 호 쓰시는 거고, 토지 건물은 지금까지 설명드린 대로 그 계산한 면적을 쓰시면 되는 거고요. 그리고 위임한 어, 권한 및 어, 금액해서 어, 부동산 거래 신고의 제출 및 신고 필증 수령 해가지고 이게 기본 폼인데, 어, 요 기타에다가 토지거래계약 허가 어, 신청서 제출 및 어, 허가증 수령 이런 식으로 그 작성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제출을 하는 거고, 위임한 금액은 어, 아파트 매매 금액이 되겠죠. 뭐 사십억, 오십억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그래서 여기까지 작성을 하셔가지고 일곱 가지 작성을 하셔가지고 저희 공인중개사한테 제출을 해주시면은 저희가 구청에 어, 대신해서 신고 접수를 해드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접수증이 나옵니다. 접수일 나오고 어, 민원명, 어, 토지거래계약 허가 신청서 해가지고 어, 민원인, 민원인에는 대리해서 제가 갔으면은 제 이름이 나오겠죠. 뭐 매수인 매도인 본인들이 가셨으면은 어, 민원인 그 접수한 분의 어, 이름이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처리 주무부서 해서 부동산 정보과, 그리고 안내사항, 법적 처리기간 십오 일, 민원 접수자 부동산 정보과에서 이런 접수증을 줍니다. 자, 이렇게 서류를 잘 준비하셔서 어, 접수를 하셨으면은 십오 일 내, 어, 보름 내 어, 보시는 토지거래계약 허가증이 나옵니다. 그 내용을 보시면은 어, 매도인과 매수인의 인적사항이 나오고요. 그 허가사항의 어, 대상 권리, 매매에 의한 소유권 이전, 그리고 예전 금액이 나오고요. 그 소재지가 압구정동 이제 현대아파트 몇 동 몇 호가 나오겠죠. 그리고 이용 목적의 자가거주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정착물의 어, 내용 또 나오죠. 공동주택 아파트 해가지고 아까 어, 설명드렸던 그 금액이 나옵니다. 그래서 총 금액이 아파트 금액이고요. 그 중에 정착물의 금액이 또 별도로 이렇게 표시가 돼서 나옵니다. 그래서 부동산 거래 신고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어, 위와 같이 허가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몇 월 며칠 강남구청장 이렇게 이제 허가증이 나왔습니다. 그러면은 이 허가증을 받고 어, 정식으로 매매 계약서를 작성을 하셔야지 이제 효력이 발생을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허가증은 어, 잔금 시 소유권 이전 시에 어, 그 제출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야지 소유권 이전이 됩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그 압구정동 현대아파트 토지거래계약 허가 어떻게 받을지 한번 그 살펴보셨는데요. 한번 보시니까 어렵지 않죠? 예. 그러니까 그 잘 준비하셔서 어, 뭐 현대아파트 어, 진입하시려는 분들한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